우리 150에서 딜컷 해야 돼. 아야. 일로 가고. 이제 딜컷 하자 이제.
아까 뭘 실수한 거야? 아까 뭘 실수한 거야?
별 하나를 보면 잘못 깼어.
그러니까 뭐 스킬 뭘 실수한 거야?
아이스로 쓰는데 내가 처음에 잘못 썼나봐. 붙어서 이쁘게 써야 되는데 똑바로 안 붙은 거지.
아유, 뭐 긴장만 하지 마.
아,
할 줄 모르는데 실패한 거 아니니까.
하도 되게 오랜만이라서 패치 바뀌고 나서는 처음이거든. 아, 이걸 실수하네. 노형렬. 정신 차려! 두 번의 실수는 없다.
난 플래치 밀었는데 왜 저 빙글빙글 없지?
몰라? 모르겠다. 있지 않을까? 아니면 퀘스트를 깨야지 줄 수도 있지.
없어, 몰라 해봤어.
나도 없는 것 같은데. 이모티콘에 있나? 포즈? 춤 어디 있는데?
아직 사용할 수 없는 이모티콘이라.
몰라. 막 퀘스트 추가로 깨야 되나봐.
뭔가
대시?
아씨,
자, 들어와야 돼. 오케이, 들어와.
와씨 못 들어올 뻔.
이거 카운터 치고 딜하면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좀 더 기다리자. 좀 더 기다리자.
얘는 카운터랑 그 게이지랑 상관없어.
상관없지. 딜하자. 되겠다, 되겠다. 3개 먹어봐, 최대한.
눈을 떠라, 드비씨.
아, 먹었다.
널 속박한 몽환에서 벗어나야 한다.
잘했다, 잘했어. 이번 한 개 더 줬다. 되게 잘했다.
카운터 먹이 중. 카운터. 저쪽이었구나. 공격범위 되게 넓다. 이게 맞네. 곱삼에서 시계 방향 커버. 오케이 오케이. 5시랑 7시 가자. 좋아, 우리 친구들 잘한다. 아주 그냥 훌륭하다. 이게 한번 실수하니까 입이 탄다. 손에 땀이 흥건하고. 카운터 먹이주. 집중 집중. 그리고 백줄도 동일하게 곱삼 되게 이쁘게 먹어주고. 밀렸나? 밀린 것 같기도 하고. 치로 가자. 이쁘게 3개 먹어주고. 오케이. 좋아. 꼭 던지고. 이거 개빠른데 지금? 아, 왜 이렇게 빠르냐?
네가 누구인지 떠올려.
와우. 눈 3번 만에 무력이 돼버리네. 저게 빠르고. 이거는 카운트 칠 수 있지 아마도. 오케이. 이거 내부쿨 5시. 오케이, 잘 들어왔고. 좋아. 아.
에서는 영줄에 써야 되니까 무조건 아껴야 되고. 좋은 건 뭐라도 얘기해봐. 나 긴장돼. 나의 긴장을 풀어줘.
내가 할게. 삼명돌 남는 거 있으면 좀 내놔봐.
<laughs> 수는 보내줄게. 나 거의 고래강 다 팔아가지고 없을 거 창고에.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비싸 지금 강화돌이.
90골 넘더라 천명돌. 그거 끝나고 집에 켜야겠다. 아 이게 반심판이 안 터지네. 카운트 나이스. 지금 켜고.
딜은 진짜 썩어 넘친다.
그치, 썩어 넘치지. 4인이라서. 곱삼 곱삼. 별.
오, 씨, 먹을 뻔했다. 아, 나 모르.
워치아웃 조심하시게. 항상 긴장하면서. 10줄 전이고 나 별해야 되지. 집중! 그 형렬 집중해!
너 이제 슬슬 스킬 아껴.
그래야지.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빨강, 파랑, 노랑.
아,
빨강색. 됐다, 됐다. 어우!
나이스, 나이스.
이게 하드를 패치하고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 그래가지고 헷갈렸어. 후. 원래 옛날에 진짜 많이 했었는데 하드도 별.
아, 근데 나도 하드 안 한 지 진짜 엄청 오래됐어.
그니까. <laughs> 긴장할만 하지. <laughs> 나도 긴장했어. 후. 영줄은 저도. <laughs> 영줄은 동일하게 기억나? 영줄 다시 불러줄까?
거스를
영줄 기억나시나요?
영줄 나 몇 시였지?
내가 12시, 강서가 6시.
악망.
이거 숫자 5예요. <laughs> 1부터 5까지. <laughs> 숫자 5지. 그러니까 너가 7시나 안 실 건데 아마도.
어, 나 7시야. 제가 1시.
7시야? 편사. 시간 너무 남고 사실 영주 실패해도 깰 수 있어 이러면. 실패하면 한 30초 되나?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 그냥 아예 이난나 안 쓰고 포기한 다음에 니나브로 밀어버리는 게 더 빠를 수도.
이난나 쓰고 성공하면 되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성공하면 맞는데 실패할 거 가정하면은 그냥 니나브로 밀어버리는 게 훨씬 빠를 수도 있어.
아니지, 영주 실패하고 니나브 쓰면 되지. 아, 그렇네.
아 그러니까 바보 새끼 이거 아이템 존나
아니야, 성공할 거야 우리들. 그 게임 중에는 이해도가 좀 떨어져. 집중하더라. 됐다. 위치로.
어,
맨날 써주고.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빨강이 멀리 있는 거 나왔네.
망설이지 마. 이 끝나지 않는 악몽에서 날 해방시켜줘.
오케이, 먹었네.
어? 어? 아 잠깐 나 실수했다.
풀피 채워둘까? 풀피 채워두고 날치 없을래 혹시 모르니까. 실수 밀면 돼.
아, 아니 아니 내 병명 헷갈렸어.
뭐 실패할 수도 있지 뭐. 아유, 노원건.
아
그래서 실패해도 뭐 <laughs> 없으니까 이제.
아니 나도 모르게 아니 병명기를 써야 되는데 버프기를 써버려가지고 아 바닥 헷갈렸어.
아까 전에 원건이가 그냥 니나브 쓰고 실패하자는 게 약간 미리 깔아둔 <laughs> 그래서 얘기했구나. 실패할 걸 알고 있었구나.
아니라니까.
깔아두기?
버프기를 써.
어차피 다시 미는 거 문제 없지.
아 어이없네.
<laughs> 그냥부터. 아! 마무리하자. 오케이. 4관문 원건이가 무력할래 아니면 먹을래?
난 무력하는 게 낫지 않나? 내가 무력 제일 여기서 내가 무력 블레 다음으로 셀 텐데.
그래? 그러면 내가 부수고 강사가 먹자. 나 47%야? 나 좀 센 듯? <laughs> 이럴 때도 웬만하면 블래스터만 케어해. K에 케어. 성보나 뭐 정화나.
정화 계속 써주면 돼. 자,
빨간 큐브만 안 나오면 좋겠다.
지독하군.
정화 키우면 진짜 또 알스타.
파라.
저것이 이 더러운 악몽의 근원인가.
대체 저 끔찍한 것으로 무엇을 하려는 것인지.
시지지지. 312. 3 터지고 1 터지고 2 터지고. 네 줄만 더. 밀렸다 밀렸다. 오! 공격구 안에 붙어 있어야 돼.
알지, 알지.
알지 알지. 여기 하드 되게 오랜만이니까. 풀어줘. 돌릴 거야 돌릴 거야 돌릴 거야 이거. 굿둠미 좋아 좋아.
이제 블레 레벨 몇이냐? 야,
블래스터 친구는 1580일 거야. 지금 될걸?
근데 이거 쇠약 뭐 맞아야 걸리는 거야?
퇴학이 다이얼 때 공격 맞으면 그냥 따요.
아,
다 피해야 돼. 안에 붙어주고 노랑은. 우리 또 35줄에 될 거지야. <clears throat> 내가 깰 거고 강서가 먹어줘야 돼. 2 터지고 1 터지고 3 터지고
이게 어려운 게 그 포도알이 씨발 그 뭐야?
35줄 컷.
포도알이 쉴드를 다 까버려가지고
그치.
그게 존나 어려워.
예전에 그랬던데 너프하지 않았을까? <laughs> 요즘은 모르겠다.
아, 그래?
요즘도 그러냐?
이게 하부의 아이덴티티인가?
아, 그게 아이덴티티야? 오케이.
그치.
우리 35줄까지만 미는 거야.
아, 아. 아, 괜찮아?
조금 아파 보이긴 하네.
아, 케어해줘.
4줄 더. 터질 수도 있다. 조심해 조심해.
그렇게.
블래스터가 안 치면 안 터지긴 하는데 깔아놓은 스킬 있으니까. 35줄까지만. 이제 딜컷 하자. 딜컷 해주고
아이씨, 너무한다.
앞에 깔고.
나 풀어줘야 돼. 아니, 나 풀어줘.
아, 풀어줄게. 파랑 파랑 파랑. 여기 여기.
오.
내가 부수고 강서가 먹고. 오케이, 강서가 먹어주고. 막다가 가운데도 막아야 된다. 가운데 막아주고 가운데 막고. 오케이.
빨간색 개꿀. 아, 개꿀이 아닌데.
우리 그 정자 먹어야 돼, 정자.
어.
약간 난자에 들어가는 정자를 철통 방어하는 거지.
아유, 참박.
<laughs> 1, 2, 3. 1 터지고, 2 터지고, 3 터지고.
오, 뭐야.
기상기 얼마나 아껴놔?
50초 가면
이거는 아마 먹어야 되지 않을까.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어야지.
딜이 안 돼.
한죄 심판 터뜨리고, 이제 맥혀주고.
이거
각성이 쓰고 있었어.
왼쪽으로 해줘.
아하. 두 줄 더. 이거 끝나고 이제 다이아 가겠다. 은건이가 블래스터만 케어해. 우리 케어 필요 없다.
나 그리고 회수도 비켜줘가지고.
성부나. 일단 회복 하나만 던질까?
먼저 던져.
이런 건 맞으면 회약 쌓이는 거야, 전부 다.
어.
너 무력하는 썩어 넘치고. 아, 잠깐만! 맞을 뻔해. 1, 2, 3. 1로 가고. 무력가 충분해. 2로 가고. 내가 블라스터한테 성부 쓸게. 기다려봐. 3으로 가고.
나 한 번 썼어.
나 또 쓸게.
어씨. 되나?
되지? 2초, 20초 남았어.
터뜨려.
아니야, 블래스터 안 터뜨리는데? 블래스터 따라해야지 뭐. 피해야 돼, 피해야 돼.
굿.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알지, 알지.
큐브 색깔을 확인할까요?
뭐야, 방금. 색감이 좀 이상했네.
빨강이네, 빨강.
빨강이.
이러면 럭키지?
이러면 딜컷 안 하냐?
될것 안 하지?
전서도 좀 케어해야.
너 근데 정자 다 먹어, 정자.
맞다, 맞다. 정전원 까먹었어.
정자 먹어야지.
왜 저래.
오케이.
한 개 들어갔어?
한 개 오케이.
아니, 나 정전 나오는 거 까먹고 있었어.
이나도보다는 웨이가 좋겠지? 웨이 쓸게, 이거는.
그래. 딜컷 안 해도 되면 그냥 웨이 쓰는 게 좋아. 안전하게. 야, 진짜 오랜만에 나온다.
안전하게.
웨이. 이 두 번째 다 이걸 안 하는 거 진짜 오랜만에.
한 대 심판 터뜨리고.
나이스 먹었고.
야, 안 터지냐, 심판이. 약간 내 심판 불량인가봐. <laughs> 내 심판 안 터져, 자꾸. 족같아.
전설을 써라, 전설을.
내가 구슬 깨고 강사가 먹는 거야. 아.
아니 그걸 터트리면 어떡하냐.
응?
조그만.
아, 내가 하나 맞았지? 이거는 파랑에서 할게. 파랑에서 여기서.
어? 뭘 손이 꼬이냐? 긴장해서 그래.
그럴 수 있지. 왜 안 가냐?
너 회수 안 던져도 되겠지?
써도 돼. 어차피 왜 있을 거니까. 강사 반대로 가야 돼. 내가 일로 왔다 모르고. <laughs> 먹다가 가운데서 막아주고. 오케이, 좋아. 어차피 다이얼 때는 왜 있을 거니까.
아 나이스. 너무 좋다. 이거 진짜 개편해 이거.
Yeah.
아 이게 강선 3열인데 형렬이는 하드다 보니까.
<laughs> 나도 자유롭게 움직이지.
아니 이거 나도 모르게 일단 형렬이 좀 더 세니까 좀 공캐니까. 그래서 나도 모르게 형렬 쪽으로 가는데 강서 케어가 안 돼.
우리 뭉쳐야 돼. <laughs> 이거 똥 빼야 돼. 일로 오세요. 얘도 <laughs> 나름 97돌이기 때문에 얘도 좀 세. <laughs>
강서? 아니 그 약한 게 아니라.
나도 97, 내가 97이라고 내가.
아, 저 홍, 진짜 진짜 개홍하네.
강서도 97이지만 이 캐릭이 나도 97이야. 무슨 소리야. 터질 수도 있다. 조심해 조심해.
리얼 이번 건 리얼 터질 수.
안 터졌다.
야 그래도 강서 저거 내오격 한 방에 뒤지는 까네.
그치. 강서 세지. 거기다가 우리 3인 아니고 4인이기 때문에 시너지가 더 맛있다.
형렬이가
평소보다.
맞아. 신호지 개맛있긴 하지.
진입하자. 213. 2 터지고 1 터지고 안 터지고.
아이 불러주면 존나 편했는데.
이건 어차피 왜 있을 거야?
씨발.
이런 거 맞으면 쇠약 쌓여요. 이런 거 맞으면. 이런 것도 다 피해야 돼.
나 이제 옛날에 진짜 존나 아팠는데. 옛날 딜러로 맞아본 적 있는데 진짜 개 아프던데.
딜러로 맞으면 한 방이야.
존나 아프던데.
40초 남네. 40초. 왜 있으니까. 피할 준비하고 마무리하자.
야,
이지. 하드 괜찮지? 하드도.
근데 오늘 운이 좀 좋았어. 이거 마지막 빨간 끼고 나와서 딜클 안 한다.
아이 똑같아. 노멀보다 쉬워. 그거는 4명이라서 훨씬 딜 잘 밀려.
아,
원래는 딜러 기사 혼자 딜하잖아 노멀은. 근데 하드는 딜러 2명이서 미니까 훨씬 잘 밀리지.
됐어. 독직 얼마였지? 독직 구매가 5,000골이지?
혹시 망골, 망골, 망.
그러니까 5,000골 구매였다.
고통에서 피어난
5,000골 구매.
어, 그치.
악몽 속에.
보자. 5,000에다가 정각 주냐? 몇 퍼냐? 50퍼. 아, 환류 생각보다 셀지도? <laughs> 전문이 나왔네. 5위 강화는 87골드야?
음, 음.
왜 이렇게 싸냐?